머리는 나쁘지 않은 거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톱스타 이병헌, 고소영 그리고 박소현이 그린 캠퍼스의 낭만.
얼굴도 그만하면 원래 그렇게 춤을 좋아해요?
싱그러운 청춘들의 만남과 이별, 그리고 사랑을 담아낸 청춘 드라마의 원조. 천구백구십이 년작 내일은 사랑. 캠퍼스를 거닐던 범수는 우연히 마주친 현경에게 첫눈에 반하는데,
같은 국문과긴 한데 나도 이름 석자밖에 몰라. 현경이야, 유현경.
어머, 미리야.
현경의 신상 정보를 입수한 범수는 현경이 일하는 카페를 찾아가는데,
나는 나비 되어 나는 내 꽃잎 물고 너는 내 수염 물고 춘풍이 선듯 불거든 너울너울 춤 추며 놀아보자. 좋지 않냐? 춘향가 한 대목이다.
아예 창을 하지 그래?
그래도 현경의 시선을 끄는 데는 성공한 듯한데, 다음 날 포기를 모르던 범수는 아예 현경의 전공 수업 강의실을 찾아가고,
어, 이거, 이거 봐. 자네 국문과 학생이야?
교수님의 강의가 하도 명성이 자자해서요. 제가 꼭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내가 우리 학교에서 강의를 제일 재미없게 하는 사람이야. 이건 둘러대기는 어떤 여학생 쫓아가는지 몰라도 그러니까 찾아가서 앉아봐.
아, 고맙습니다. <laughs> 저, 여기가 제 자리 같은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야, 누구 입 찢어지네. 야, 현경아, 너 날 이렇게 배신할 수 있냐? 어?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했던가. 범수의 끝없는 노력 끝에 마침내 연인이 되어 행복한 봄날을 만끽하는 범수와 현경.
오늘 고마웠어. 네가 없었으면 난 아마 지금쯤 미국 집에 가 있었을 거야.
그랬겠지, 방학이니까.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전부 다 포기하고 아주 가버렸을 거란 얘기야. 외롭고 힘들고 좀 심각했었거든. 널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응. 어. 잘 가. 네 냄새 정말 좋다. 좋은 꿈 꿔!
전화 왔어. 현경현이다?
어?
자나깨나 현경 생각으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범수는 현경의 전화를 받게 되고,
너 누가 안 부르냐? 너. 응. 응, good morning.
나야.
이렇게 일찍 웬일이야?
여기 공항이야.
거긴 왜?
아빠가 사고를 당하셨어. 며칠 다녀올게.
현경아.
미안해. 가서 다시 연락할게.
현경은 미국에 계신 아버지 사고 소식에 갑자기 떠나게 되는데, 머지않아 범수 앞으로 도착한 현경의 편지.
현경아. 현경아. 현경아!
범수는 현경의 갑작스러운 이별 통보에 힘들어하며 홀로 텅 빈 캠퍼스를 하염없이 방황하는데,
어서 수영하다 왔어요?
<laughs>
시간은 흐르고 예고 없는 소나기가 내린 어느 날,
잠깐만요.
오빠, 수건 좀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밖에 비 오나 보죠?
네?
<laughs> 아니, 아유, 이거, 이거 쓰세요.
수건이 하나밖에 없네.
이거 먼저 쓰세요. <laughs>
범수는 동아리 후배 혜빈과 마주치고,
요한 스트라우스의 봄의 소리와 함께하겠습니다.
원래 그렇게 춤을 좋아해요?
네?
너 이거 춤추려고 온 거 아니야?
혜빈과 범수는 자연스레 조금씩 가까워지는데,
저요 혼자 왔으면 오늘은 그만둘래요.
음악 이걸로 트는 거지?
여기야?
네.
혜빈과의 만남으로 이별의 상처를 극복한
들어가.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범수는 조심스럽게 혜빈에게 마음을 고백하고
나도 그런 것 같다. 뭘 그렇게 봐? 널 좋아한다는 얘기다, 임마.
이렇게 두 사람은 연인으로 발전하는데
인도가 핵을 가지기 전에는 역사적으로 한 번이라도 대접받은 적이 있어? 그건 힘이야. 지금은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비동맹국 의장국이고.
야, 야, 야. 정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식의 얘기는 곤란하지. 그건 소설이야. 응? 그래도 날개겠다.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는 범수와 친구 지민에게서 왠지 모를 소외감을 느끼는 혜빈.
먼저 가라.
그날 밤
부탁 하나만 들어주라.
부탁? 뭔데?
너 한 번만 안아보자고.
<laughs> 뭐?
왜? 너랑은 껴안아봤자 전기도 안 통하잖아. 그럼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래 뭐 그까짓 거 뭐 그냥. 자. 아휴, 이게 근데 안긴 거냐 아는 거냐?
범수를 기다리다 술에 취해 포옹하는 범수와 지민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혜빈은 이별을 선언하는데
그렇게 해요, 우리.
예. 범수 씨 왔어.
범수에게 찾아온 또 한 번의 이별.
어서.
혜빈을 사랑하는 범수는 용기를 내 혜빈을 찾아가 진심을 털어놓고
들어와, 범수 씨.
우리가 아직 젊고 아름답다는 건 아직은 거짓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 자신한테 솔직하기 때문일 거야. 난 그걸 믿는다. 내가 널 사랑한다는 걸 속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네 자신을 속이지 마.
집에선 나온 모양이구나.
안 되겠다. 니들 먼저 공항으로 출발해라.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떠나기로 한 여행 당일, 범수와 혜빈은 안타깝게 엇갈리는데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 뭐 우리가 영영 이별이라도 했냐? 며칠 있으면 볼 건데.
형, 꼭 와야 돼요.
알았어. 약속할게. 혜빈아, 사랑한다.
저도요, 형.
사랑을 확인한 두 사람. 결국 범수 없이 혜빈만이 여행길에 오르고
형, 보여요? 난 지금 웃고 있어요. 그래요. 난 지금 형이 원하는 것처럼 환하게 웃고 있는데 정작 내 웃음을 받아줄 형은 내 앞에 없어요.
범수의 빈자리가 크게만 느껴지는 혜빈이다.
국제공항인데. 아이고, 답답한 인간들.
아, 막 좀 세게 밀지 자식이.
먼 길을 돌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은 뜨거운 포옹으로 새로운 시작을 약속한다. 지금까지 이병헌, 고소영, 박소현 주연의 드라마 내일은 사랑이었습니다.